네, 새 아파트 부럽나? 어우, 저 뭐라, 저 마세라티 저거 저 겁도 없이.
뭐 지하 4층이 좋다니까.
와.
쏙 나와서 쏙 갈 수 있고.
난 똑같은 구조라서 야야야야야, 공하나.
야, 어머, 왜 이러노, 이러노.
내가, 야, 너 역주행이야.
쟤는 전혀 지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던데.
당당하던데?
아, 가을이다, 가을.
그러게 벌써 가을이네요.
참 좋은 붕어빵 호떡.
노래가 되네.
착감기지? <laughs> 색깔이 왈로, 이 차는.
그러게. 멜로디가 착각이네. 참 좋은 붕어빵 호떡. <laughs> 바로 외워진다.
어디 등록해놔야 되는데.
요새는 AI 노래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성의 없는 노래는 어디 명함도 못 냅니다. <laughs> 아이 공사. 근데 뭔 공사하노?
아따, 뭐, 이거 밤에 번쩍번쩍한데요.
네, 새 아파트 부럽나? 어우, 저 뭐라, 저 마세라티 저거 저 겁도 없이.
뭐, 네가 비싼가?
와, 역시 비싼 차.
S580이 비싼가?
그러게. 이 벤츠였구나. 이래서 약간 신경전이 있었구나. 바로 쓸 줄 알았는데 계속 가더라고. <laughs>
얘는 신형이고 쟤는 신형인가 쟤도?
이야, 비빌만한가? 이게 <laughs>
마이바흐다, 마이바흐.
이거 마이바흐야? 아유, 비싼 형님들이구만. 그것도 신형이야, 얘도.
3억 1,560에서 4억 160만 원.
아,
근데 이 S580이 마이바흐 제 기본형인가 봐.
기본형이 깡통이야?
S, 아니다. 아니야. S 시리즈가 여보 350D, 450, 500 마이바흐의 기본 580.
<laughs> 그러니까 마이바흐 깡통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마이바흐가 깡통이라니 되게 뭔가 되게 어색하다.
너무하네 진짜. 그러니까.
제일 하발이야?
마이바흐 중에서
<laughs> 스치기만 하면 한 5천 드려야 되나?
3억 1,500. 마세라티 SUV는 뭐지? 야, 너 이 새끼 고개 안 숙여?
왜 얼만데? 또 가.
1억 1,000, 1억 2천인데.
아, 양아치네.
너 이 새끼 어르신한테, 어이지, 어린 놈 이 새끼가.
<laughs> 어디서? 아이, 그 사이를 그렇게 파고 들어왔어? 아, 이건 좀, 아이, 마세라티가 잘못했네. <laughs>